예, 귀한 찬양 감사드립니다. 예, 우리 이 시간에 명예권사님들 우리 헌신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 매주 우리에게는 이제 오후 예배 때, 오후 찬양 예배 때마다 또 여러 부서, 또 여러 기관들이 이렇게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데요. 아, 물론 뭐 다 모든 헌신 예배 때마다 은혜가 있지만 개인적으로는 특별히 명예권사님들께서 헌신 예배를 드리실 때 좀 다른 좀 은혜와 감동이 있는 것을 예, 느끼게 됩니다. 뭐 사실 올해는 코로나라서 이제 한복을 안 입으셨는데 작년까지는 제가 알기로 이렇게 다 같이 한복을 입고 예배에 참석하셨던 것으로 기억을 합니다. 그래서 회원 모두가 이렇게 정성스럽게 예배를 드리시고 또 떨리는 마음으로 또 찬양하시고 또 예배하시는 모습을 보면서 그 자체로 굉장히 이렇게 마음의 감동을 받았었습니다. 아마 하나님도 굉장히 기뻐하셨을 것 같아요. 지금도 뭐 기뻐하시겠고요. 교회에서 사역을 하면서 이 권사님들을 비롯해서 여러 여성 어르신들을 뵐 때마다 순간순간 제 마음에 떠오르는 분들이 있습니다. 그게 누구냐면 저희 할머니들입니다. 친할머니와 외할머니가 계셨, 다, 다 마찬가지죠. 계셨는데 <laughs> 두 분 모두 돌아가신 지는 꽤 오래되셨습니다. 두 분 모두 시기는 다르지만 제가 알기로 팔십팔 세에 이렇게 돌아가신 걸로 알고 있는데, 두 할머니에 대한 여러 가지 뭐 기억들이 남아있지만 특별히 제 기억 속에 남아있는 우리 친할머니와 외할머니의 공통적인 모습이 있습니다. 그 모습은 바로 두 분께서 기도하시던 모습입니다. 외할머니께서는 권사님이셨는데 어머니께서 해주신 얘기를 들어보면 어린, 그 젊은 시절에 시골에서 신앙생활 하실 때는 교회 예배당을 짓도록 땅을 헌물하시기도 하셨다고 하고요. 또 제 어린 시절의 기억에 보면 연세가 굉장히 많이 드셔서 귀도 안 들리시고 눈도 잘 안, 안 보이시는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렇게 할머니 댁에 가면 하루 종일 이렇게 엎드려서 자녀들을 위해서 기도하셨던 모습이 제 머릿속에 생생히 남아 있습니다. 또 친할머니께서는 성당에 다니셨는데 믿음이 정말 좋으셨습니다. 돌아가시기 얼마 전까지만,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주일마다 새벽 미사를 택시를 타고 다니셨고요. 또 할머니께서 저희 집에 오시면 제 방에서 같이 이제 머무셨는데, 제가 자려고 이렇게 누워 있을 때 할머니께서는 매일 밤마다 매일 밤마다 불을 꺼놓고 작은 등을 켜놓으시고 그 희미한 불빛 아래에서 몇 개인지 모르는 묵주가 있거든요. 기도하는 그 구슬을 하나하나 돌리시면서 꽤 오랫동안 기도하셨던 모습을 저는 기억을 합니다. 이렇게 기도하시는 모습은 뭐 저희 할머니들의 모습만은 아닙니다. 우리나라 기독교 역사에서 이렇게 기도하신 할머니들, 어머니들, 그리고 수많은 여성 성도님들이 계셨습니다. 뭐 지금도 마찬가지죠. 지금도 여전히 우리 여성 성도님들의 기도는 교회 사역에 있어서 뭐 절대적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 사회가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사실 크게 아직도 벗어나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뭐 목사님이나 장로님들 같은 직분들은 사실 아직도 절대적으로 남성이 많습니다.
하지만 어떻습니까? 교회 구성원의 비율만을 보면 어떻습니까? 남성보다 여성들의 비율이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도 오늘 아가페 찬양대까지 있어서 그런지 몰라도 주변에 <laughs> 돌아보시면 남성들보다 여성들이 훨씬 많죠. 모든 사역들, 교회의 모든 대부분의 사역들도 역시 여성 성도님들의 헌신이 아니면 불가능하다는 것은 뭐 누구나 다 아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역사를 전공한 제가 만약을 이야기하는 게 좀 논리적으로 맞진 않지만 또 오늘 만약에라는 단어를 한번 넣어보면요. 만약에 한국 교회뿐 아니라 우리 인류의 역사에서 여성들의 인권의 신장이 좀 더 빨리 이루어졌다면, 다시 말하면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이제 남녀 평등의 사회로 나아가는데 그 시기가 훨씬 더 오래전부터 빨리 진행되어 왔다면 아마도 교회사에 나오는 여러 인물들 중에 여성들의 인물도 굉장히 많았을 것 같고요. 아니 어쩌면 남성들의 이름보다 여성들의 이름이 더 많이 우리들의 기억에 남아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인류의 역사, 우리의 사회는 사실 불과 한 세기 전까지만 해도 철저한 남성 중심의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여성들은 늘 지배받는 위치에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교회에서는 조금 달랐습니다. 교회에서는 늘 일반 사회보다, 일반 세상보다 가장 먼저 여성들과 또 소외된 계층의 인권과 삶의 질을 높이는 일에 가장 앞장섰습니다. 우리나라 근대 역사만 봐도 구한말 시대에 여성들을 교육하는 사업에 가장 앞, 앞장섰던 사람들이 바로 선교사님을 비롯한 교회와 기독교 단체들이었습니다. 지금 제가 서두에 이제 설교 서두에 장황하게 교회에서의 여성들의 모습을 말씀을 드렸는데요. 그 이유는 함께 읽으신 대로 오늘 본문 말씀의 주인공들이 바로 여성들이기 때문이, 여성들이기 때문입니다. 바로 예수님을 섬겼던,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던 여성들이 오늘 말씀의 주인공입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의 주변에 있던 사람들, 사실 남성들이 훨씬 더 많았습니다. 열두 명의 제자들을 비롯해서 칠십 인의 제자들도 다 남성들이었을 것으로 알려지고요. 게다가 잘 아시는 것처럼 그 당시 여성들이나 아이들은 사람의 수를 셀 때에도 그 수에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너무나 잘 아시는 그 유명한 오병이어 사건에서도 오천 명을 먹이셨다고 하는데 그 오천 명에는 여성들의 숫자가 들어있지 않습니다. 실제로 오병이어 사건을 경험한 사람들인 오천 명보다 훨씬 더 많다는 이야기죠. 그렇기 때문에 여성의 이름이, 여성의 이름이 성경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 자체, 그 자체가 사실 굉장히 특별한 일입니다. 구약 성경에도 많진 않지만 여러 여성들의 이름이 등장을 하죠. 특히나 그 중에 남성들 못지않게 귀한 사역을 했던 여성들의 모습들도 있었습니다. 사실 성경에 기록된 여성들은 대부분 시대를 거스르는, 시대를 거스르며 하나님께 특별히 쓰임을 받았던 여성들이 많이, 많이 있었습니다.
물론 예수님의 주변에도 남성들만 있었던 것은 아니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성들 외에도 분명히 더 많은 여성들이 예수님의 사역을 도왔고 예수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고 있는, 우리가 알고 있는 예수님을 섬긴 여성들의 이름은 사실 그렇게 우리가 많이 알고 있지 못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말씀에 나오는 여성들의 이름과 흔적을 통해서 우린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에 예수님을 헌신적으로 섬겼던 여성들의 사역이 굉장히 중요했다는 것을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교회에서 사역을 하다 보면 남성들과 여성들의 사역하는 모습이 좀 많이 다릅니다. 스타일이 많이 다르죠. 근데 이거는 뭐 남성과 여성의 사역의 사역 자체도 다르지만 사역의 모습도 다르지만 분명히 남성과 여성이라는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입니다. 남성과 여성의 차이는 어쩔 수가 없는 차이죠. 왜 그런 차이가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그렇게 창조하셨기 때문입니다. 무엇보다 남성과 여성, 여성과 남성의 차이는 틀림이 아니라 다름이라는 사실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또한 누가 우월하냐 그렇지 못하냐의 문제도 아닙니다. 창세기 말씀에 의하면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시면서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창조하셨습니다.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만드신 거죠. 다른 말로 하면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삼위일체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의 속성을 남성과 여성, 여성과 남성에게 나누어서 창조를 하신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보통 하나님 아버지라고 말하고요. 또 예수님도 아들이셨기 때문에 보통 우리가 하나님은 남성성만을 가진 분이다라고 착각을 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그분의 속성 안에 남성성뿐 아니라 여성성도 분명히 갖고 계시다는 겁니다. 자신이 갖고 계신 속성을 남성과 여성의 형상에 나누어서 창조하셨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 있는 남성성이나 여성성 모두 다 하나님으로부터 온 속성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부여하신 하나님의 형상이라는 겁니다. 좀 복잡하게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이 말씀을 드린 이유는 뭐냐면 교회 사역을 하고 사람들을 만나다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라고 얘기하니까 이 하나님 아버지와 인간의 아버지의 모습이 이렇게 같이 연결이 되어서 어떤 분들은 하나님께 나아갈 때 좀 친밀하지 못하게 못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뭐 아버지들이 다 안 좋다는 건 아니고요. 저도 남자이기 때문에 물론 좋은 아버지들 많이 계시지만 우리 전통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전통적으로는 아버지 그러면 엄하다라는 이미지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그럴 때도 하나님 아버지를 엄하고 무서운 분으로 그렇게 여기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 아버지는 인간들에게 부여해 주신, 부여해 주신 아버지의 속성뿐 아니라 어머니의 속성도 함께 갖고 계십니다.
어떤 분들은 뭐 어떤 학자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어머니의 속성은 성령님이 갖고 계시다, 뭐 이런 이야기도 하는데 뭐 거기까지는 알 수 없지만 확실한 건 뭐냐면 삼위일체, 삼위일체 하나님 모습 안에는 거기에는 온전한 연합이 있고요. 그 연합 가운데 남성과 여성, 아버지와 어머니의 속성을 모두 갖고 계시다는 겁니다. 다시 오늘 본문 말씀으로 돌아오면요. 오늘 본문에는 예수님의 공생애 기간 동안 예수님을 섬겼던 이 예수님을 지근거리에서 모시면서 예수님의 사역을 도운 여성들의 이름이 나옵니다. 말씀드린 대로 비록 눈에 띄지, 띄게 나타나진 않았지만 이들의 섬김이 얼마나 큰 역할을 했을지는 우리가 충분히 짐작을 할 수 있습니다. 특히나 여성들의 섬김은 남성들의 섬김의 모습과는 다르다고 말씀을 드렸죠. 여성들의 섬김은 어떻습니까? 여성들은 누군가를 섬기기로 마음을 먹으면 훨씬 더 세심하게 섬깁니다. 또 진심을 다해 섬깁니다. 예수님을 사랑했던 여성들은 자신들이 가진 모든 것, 자신들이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해 예수님을 섬겼습니다. 예수님을 섬기기 때문에 찾아오게 될, 자신에게 찾아오게 될 불이익과 위협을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길을 걸으실 때도 그 십자가의 길을 걸으시는 가장 가까이에서 함께 걸으며 울었던 사람들도 여성들이었고요. 예수님께 값비싼 향유 옥합을 아끼지 않으며 예수님의 장례를 준비했던 사람도 여성이었습니다. 로마 군인들이 지키고 있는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서 담대히 가장 먼저 찾아갔던 사람들도 역시 여성들이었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막달라 마리아, 요한나, 수산나와 다른 여자들이 예수, 자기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겼다라고 기록합니다. 특별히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에 대해서는 어떤 설명, 이력이 붙어 있는데요. 먼저 이 절 말씀을 보시면 막달라 마리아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악귀를 쫓아내심과 병고침을 받은 어떤 여자들, 곧 일곱 귀신이 나간 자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이 들려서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던 사람이었고요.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께 치유해 주셨고 온전하게 됨을 경험한 여성이었습니다. 특히나 일곱 귀신 들렸다라는 말은 귀신 중에 최고라는 겁니다. 일곱은 이스라엘에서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이 여인에게 고통을 주었던 귀신이 어떤 귀신이었는지, 그리고 이 여인이 어떤 고통과 어떤 아픔 가운데 살았었는지를 추측해 줄 수 있는 표현입니다. 막달라 마리아는 정말 그냥 쉽게 말하면 막장의 삶을 살았던 여성이었습니다. 이랬던 막달라 마리아가 예수님을 통해서 참 자유를 얻게 되었습니다. 자신의 온 인생을 걸고 예수님을 쫓는 삶을 사는 것은 어쩌면 당연해 보입니다.
실제로 막달라 마리아는 예수님이 계신 곳에 늘 함께 있었던 것을 우리는 확인할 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돌아가실 때도 그 자리에 있었고요. 예수님의 시신이 매장되는 현장에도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무엇보다 예수님의 무덤에 찾아가 부활을 가장 처음 목격한 사람 중에 막달라 마리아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 이름은 요한나입니다. 요한나에 대해서 이렇게 나옵니다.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라고 되어 있습니다. 헤롯은, 여기서 헤롯은 당시에 갈릴리 지방을 다스리던 분봉왕을 말합니다. 그런데 그 헤롯의 청지기 구사의 아내였다는 겁니다. 구사에 대해서는 정확히 알 수 없지만 학자들은 아마도 청지기라는 것으로 보아서 헤롯의, 헤롯 왕의 재산을 관리하던 사람이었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요한나의 남편 구사는 당시로 보면 꽤 높은 관직에 있었던 것으로 볼 수 있고요. 이렇게 보면 요한나 역시 높은 지위에 있고 또 재산도 많았던 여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어떤 학자는 요한나의 남편 그 구사를 요한복음 사 장 사십육 절 이하에 나오는 왕의 신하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요한복음 사 장에 보면 예수님께서 갈릴리 가나에 계실 때 왕의 신하가 찾아옵니다. 그리고 병들어 죽어가는 자신의 아들을 고쳐달라고 요청합니다. 예수님께서 아들이 살아났다라고 하신 말씀을 믿고 집으로 가던 이 왕의 신하는 정말로 아들의 병이 치유되었다는 이야기를 듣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온 집안이 다 믿었다라고 기록합니다. 이 학자의 주장대로 요한나가 바로 그 왕의 신하의 남편 예수님께 고침받은 그 아들의 어머니라면 요한나 역시 자기의 소유를 다해서 예수님을 섬기는 것은 또한 굉장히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 우리가 주의 깊게 읽지 않으면 잘 발견할 수 없는, 잘 발견하지 못하는 중요한 메시지가 하나가 있는데요. 그건 바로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라는 두 여성의 여성이 대조를 이루고 있다는 겁니다. 말씀드린 대로 막달라 마리아는 일곱 귀신 들려서 고통당하며 말 그대로 저 밑바닥 막장의 삶을 살던 여인이었습니다. 반면에 요한나는 어떻습니까? 왕의 신하였습니다. 왕의 신하의 부인이었고요. 그런 집안이었고 높은 관직의 부유한 여성이었습니다. 그런데 두 여성의 이름이 아주 나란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두 여성이 함께 예수님을 지근거리에서 섬기며 그 사역을 도왔습니다. 이 사실이 우리들, 우리들에게 주는 메시지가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안에서는 신분과 지위, 부자와 가난한 자가 모두 함께 할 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 나라의 선포와 복음 전파의 그 자리에는 세상적인 기준, 외적인 배경은 아무런 문제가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이 두 여성의 차이점이 아니라 우리는 이 두 여성의 공통점에 우리는 관심을 가져야 합니다. 이 두 여성, 막달라 마리아와 요한나의 공통점은 무엇입니까? 이들은 예수님을 만나 예수님의 은혜를 경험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의 인생을 바꾸어 주셨고 요한나에게는 목숨보다 더 사랑하는 아들을 고쳐주셨습니다. 예수님의 은혜를 입었다는 공통점이 바로 이들이 함께 예수님을 섬길 수 있었던 이유였습니다. 교회는 바로 이런 곳이 되어야 합니다. 세상에서 볼 때 지위가 어떠하든 배경이 어떠하든 재산이 어떠하든 그런 것들은 주님 안에서 모두 다 가리워져야 합니다. 우리들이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실, 그리고 그 예수님으로부터 은혜를 받고 주님을 위해 살기로 결단했다는 바로 그 사실 하나면 족하다는 겁니다. 예수님으로 충분하며 주님 한 분으로 만족하는 교회가 바로 교회 공동체입니다. 오늘 말씀 요한복음 팔 장 일 절에 보시면 그 후에 예수께서 각 성과 마을에 두루 다니시며 하나님의 나라를 선포하시며 그 복음을 전하실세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 당시 예수님은 제자들과 함께 요즘 말로 하면 전도 여행을 다니신 겁니다. 예수님은 한 곳에 오래 머물러 계셨던 것이 아니라 각 성과 마을을 두루 다니셨습니다. 아마도 어떤 곳에서는 몇 시간 잠깐 계셨을 수도 있고 어떤 곳에서는 뭐 하루, 또 어떤 곳에서는 며칠을 머무시면서 되도록 많은 곳을 여행하셨습니다. 그리고 되도록 더 많은 곳에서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셨고 되도록 더 많은 곳에서 복음을 전하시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 옆에는 당연히 제자들이 있었고 그 다음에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다니며 섬겼던 여성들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 상황에서는 그리 우리가 볼 때는 이 모습이 그렇게 이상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예수님과 제자들이 전도여행을 다니려면 당연히 여러 필요한 것들이 있을 테니 뭐 이 여성들이 잘 따라다니면서 잘 도와드렸겠지, 잘 섬겼겠지, 이렇게 아주 단순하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하지만 그 당시는 요즘이 아니라 지금부터 이천 년 전의 일입니다. 말씀드린 대로 남성 중심의 철저한 가부장적인 사회였습니다. 여성들은 사람 숫자에도 들어가지 못하는 시대였습니다. 때론 여성들은 남자, 남자들의, 남성들의 재산에 불과했고 자녀를 낳기 위한 수단에 불과한 그런 시대를 겪기도 했습니다. 그런 사회 문화 상황 가운데서 여러 명의 여자들이 예수님과 제자들을 따라다니며 자신들의 소유를 들어 섬기는 모습은 결코 일반적인 모습은 아니었다는 겁니다. 특히나 그 당시에 여성들에게는 배움의 기회는 전혀 없다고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만 봐도 어떻습니까? 불과 우리나라도 수십 년 전만 해도 딸들은 배움의 대상이 아니었습니다. 아들들만 교육시키면 되는 그런 사회가 바로 또 우리 사회이기도 했습니다. 그런데 당시에 이천 년 전에 랍비라고 불리는 예수님을 따라서 여러 여성들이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배우며 따라다닙니다.
자신들의 소유로 예수님과 제자들을 섬깁니다. 이 여성들은 예수님 곁에서 예수님이 전하시는 복음을 들었고요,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시는 그 현장에 함께 있었습니다. 그 모습 자체가 사실 그 당시 문화에서는 너무나 특이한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어떤 학자들은 이 여성들이 아마도 이 예수님을 따라다녔던 여성들이 아마 많은 사람들에게 비난을 듣고 손가락질을 당했을 것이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러나 여성들은 예수님을, 예수님의 말씀을 듣기 원했고 예수님을 섬기기를 더 기뻐했습니다. 이 여성들은 다른 사람들의 시선과 비난보다 예수님과 함께 하기 위해서 모든 희생과 섬김을 감수하고 그 길을 선택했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선포하며 복음을 전하시는 예수님의 사역에 절대적인 동역자들이었고 섬김이들이었습니다. 기독교 역사 가운데에는 이런 여성들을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비록 뭐 남성들의 이야기보다 분량이 좀 적을 수는 있지만 여성들이 복음을 위해 헌신하며 희생했던 이야기들은 얼마든지 찾아볼 수 있습니다. 남성 중심의 사회, 남성 중심의 역사 가운데서도 수많은 여성 성도님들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자신들이 할 수 있는 최선의 노력으로 하나님 나라를 섬겼고 기꺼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그분들의 사역, 노력, 희생, 헌신의 결과로 한국 교회가 부흥했습니다. 우리 이 사실을 결코 잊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명예권사님도 헌신 예배를 드리면서 예수님을 곁에서 섬겼던 여성들에 대해서 또 교회 안의 여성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바라기는 우리 여성 성도님들께서는 여성들이 얼마나 대단한 분들인지 다시 한번 자부심을 가지시면 좋겠습니다. 바로 여성들, 할머니, 어머니들을 통해서 복음이 전해졌고 지금도 여전히 전해지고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남성 성도님들은 이 시간을 통해서 우리 각자의 신앙을 한번 돌아보시는 귀한 시간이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귀한 사역들과 사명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시면서 주님을 위해 헌신하기를 결단하는 귀한 은혜가 있기를 소망합니다. 여성으로 시작했으니 마지막까지 여성의 이야기를 좀 하려고 합니다. 한 여성의 이야기를 끝으로 말씀 마치겠는데요. 제가 오래전에 읽은 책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이 책의 제목은 따라 따라 예수 따라가네 라는 책입니다. 따라 따라 예수 따라가네. 이 책은 우리나라에서 선교사로 사역했던 베어드 선교사라고 있는데요. 베어드 선교사 부부가 한국에서 선교하면서 만났던 사람들의 이야기를 좀 적은 책인데, 여기에 이제 한 여인이 나오는데요. 이 보배라는 여인이 나옵니다. 보배.
당시는 구한말이었습니다. 구한말이었고요. 이 보배라는 여성은 집안이 너무 가난해서 가난한 살림 때문에 열두 살에 시집을 가게 됩니다. 노예 같은 시집살이 속에서 남편의 냉대와 시어머, 시부모님의 핍박 속에서 살아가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편마저 급사를 했고요. 또 첫 딸마저 병으로 잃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되자 또 안타까운 상황이 벌어졌는데 또 다시 다른 남자에게 팔려가야만 했습니다. 말 그대로 희망이 보이지 않는 고통의 삶을 살아가야 했죠. 그런데 이 보배라는 여인이 복음을 접하게 되었습니다. 예배당에서 위로와 평안을 얻게 되었습니다. 근데 하지만 기쁨도 잠깐이고요. 남편은 이 보배가 예배당에 간다는 이유만으로 핍박을 하기 시작했습니다. 말할 수 없는 폭력과 박해를 받게 되었습니다. 놀라운 건 뭐냐면 이 여인은 남편의 그 핍박과 박해를 당하면 당할수록 오히려 그 가운데서 더욱더 주님께서 주시는 평온함을 누렸다는 겁니다. 결국 이 여인의 기도를 통해서 남편이 변화되었고요. 가정이 변화되었습니다. 거기서 그친 것이 아니라 귀신을 섬기고 무당을 섬기던 그 마을까지 복음으로 변화시키게 되었습니다. 한 명의 여성이 복음을 접하고 주님을 만나자 상상할 수 없는 놀라운 기적이 이루어지게 되었습니다. 이 따라 따라 예수 따라가네라는 이 책은 구한말 우리나라 여성들이 얼마나 어려운 상황 속에서 살아갔는지를 보여줍니다. 동시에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복음으로 승리하며 복음으로 가정과 마을을 변화시킨 놀라운 역사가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복음은 능력이 있습니다. 복음은 사람을 변화시키고 가정을 변화시키고 마을을 변화시키고 국가와 사회를 변화시킵니다. 근데 안타까운 거는 혹시 우리들은 복음이 이렇다는 사실을 혹시 머리로는 알고 있지만 우리의 삶 가운데서 우리 삶 가운데서 잘 체험하지 못하고 있지는 않은지 한번 돌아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또 헌신 예배를 드리시는 우리 명예권사님들 여러분, 우리 장기화된 코로나로 인해서 모두가 사실 지쳐 있습니다. 많은 성도님들은 신앙생활에서 다들 조금씩 한 발짝씩은 좀 떨어져 계신 분들도 많이 계실 겁니다. 그래서 코로나가 종식되면 과연 어느 정도까지 예배 인원이 회복될지, 또 어느 정도까지 교회 사역이 회복될지 걱정하는 소리들이 안팎에서 많이 들려옵니다. 그럼에도 우리들은 그런 걱정의 소리들을 내려놓고 우리 모두 함께 위드 코로나를 준비하면서 다시 한번 복음 앞으로 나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복음의 능력으로 힘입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나오는 예수님을 섬겼던 여성들처럼, 우리 보배라는 여인처럼 주님만을 바라보는 삶을 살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찬양의 가사가 있습니다. 폭풍 가운데서도 우리 영혼이 잠잠하게 주를 본다는 이 찬양의 가사처럼 그런 믿음으로 살아가고 그 믿음을 회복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